오른이네? 오른이네요? 오른이면은 Q 마스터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아, 근데 오른이 굉장히 좀 그래요. 저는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Tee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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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개꿀. 한 대 톡. 오른을 상대할 때는요, 여러분들 음, 뭔가 꾸준히 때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한 대 톡, 한 대 톡, Q, Q. 너, 너, 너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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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왜 Q 선마예요?
어, 하고 싶어서 했어요. 오른 상대할 때는 Q 선마가 좋아요. 어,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왜 그런지. 때리고요. 지금이야. 한 대 톡, 한 대, 두 대, 벗 하나 깔고요. 여러분들 두 대, 세 대, 네 대. 그리고 멋있게 빠져요. 자, 그리고 다시 집을 갔다 오시면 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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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Teemo, Teemo, Teemo.
자, 다시 왔습니다. 오른이. Q를 맞춰요. 그리고 빼요. 그리고 다시 간척하면서 평타를 맞춘 척하면서 다시 빼요. 그럼 저 친구가 날라오죠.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버섯을 깔아요. 그리고 저는 쭉 따라갑니다. 왜냐, 트타가 왔어요. 버섯 이렇게 깔고, 어, 잠시만, 트타야? 트타야? 어, 나 놀라게 하는 재주가 있어요, 저 친구. 네, 이런 식으로 갱을 한번 불러서 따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여기다 버섯 하나 깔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분명히 와드를 하러 올 거예요. 왜냐, 갱을 한번 당했으니까 그때 딜교를 한번 더 하셔야 합니다. 더 하셔야 돼요. 와요, 와요, 분명히 와요, 분명히 와요. 아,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밟, 아, 밟았다. 드디어 밟, 어, 콩콩이 때문에 내 위치 발각됐나? 와드, 와드. 그래서 박으러 왔어요. 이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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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플래시 뺐어, 플래시 뺐어. 이겁니다, 여러분들. 와드를 깔러 올 수밖에 없어요, top은. 참 감사합니다, 오른님.
Teemo, Teemo.
오른을 상대할 때는요, 여러분들 음, 뭔가 꾸준히 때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 다시 오른이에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세졌기 때문에 Q를 좀 더 아프게 날릴 수가 있죠. Q. 아파요. 그리고 평타 한 대 툭 치면서 이렇게 살짝 빠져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버섯을 배운 상태잖아요. 그럼 버섯을 이용해야겠죠, 여러분들? 이용해야 돼요. 부시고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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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자, 제가 이렇게 따라가는데 저 친구가 도망을 가는 거면은 저는 이겼어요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야구에서 콜드 게임이라고 그러죠. 콜드입니다. 좋아요. Q. 어, 방어막을 너무 늦게 썼어. 하지만 어, 괜찮아, 괜찮아, 친구야, 괜찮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괜찮은 거 맞아? 안 괜찮은 거 같은데? 아, 괜찮지 않아요. 저 친구 괜찮지 않아요. 어, 트타 또 왔어? 아, 영어 숫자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오른 잡아볼까요? 어, 어, 궁 썼다, 궁 썼다, 궁 썼다, 궁 썼다. 어, 이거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Q.
와, 참 쉽죠? 안녕? 한 대, 두 대. 들어와요? 빼요. 음, 버섯 밟았네? 그냥 때려요. 계속 때려요. 계속 때려요. 계속 때려요. 계속 때리는 거야. 끈질기게 때리는 거예요. 숟가락 살인마 보셨어요? 그거 같이 때리는 거예요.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어, 뭐야, 뭐야, 빼네? 아, 그러면 보내줍시다.